여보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네.
왜 이렇게 전화를 늦게 받았어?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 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세요.
<laughs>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37기 스파레쥬 졸업생 이정숙입니다.
음. 네.
아,
사실 정숙님은 닉네임으로 더 많이 알려져
응.
그죠?
풍요롭게.
있어가지고, 예,
풍요롭게.
어,
살짝 이게 이름이 어색했습니다.
39기
네.
응, 응,
분들도 정숙님, 정숙님 하니까 모르시다가
네.
어,
풍요롭게 하니까 오! 약간 알아요!
아, 정말요?
아,
이러시던데.
네.
아,
제 닉네임 유명해지는 거 바랍니다.
아.
네.
아, 풍요롭게 사장님.
<laughs>
사장님.
풍계.
풍계?
브랜드니까요, 이제.
풍계도 마음에 드세요, 풍계?
네.
풍계요?
네.
아,
풍요롭게, 풍계.
입에는 달라붙네요. 풍계.
아,
네.
풍계.
풍계.
아.
네.
진짜. 응.
아.
자, 질문, 우리 승지.
정숙님, 아까 이제
응,
네.
전화 걸기 직전에 저희가 막 궁금해했던 건데,
응,
네.
이제 사실 입찰을 보기 직전에 그
응,
네.
사람마다 그 물건을 가지고 싶은 마음이 다 다르잖아요.
응,
그쵸.
그죠? 그러니까 온도로 비유하자면 어떤 사람은 미지근한 사람이 있고,
네.
응,
어떤 사람은 막 들들 끓어가지고 막 수증기로
네.
응,
막 증발할 정도로 끓는 사람이
<laughs>
음.
있는데, 정숙님은 도토리 엄청 많으시잖아요.
응,
아유, 뭐가 많아요.
그 도토리마다 매번 들끓으셨는지, 어떤 기분으로, 어떠한 마음으로 입찰을, 이게 의지가 있었는지.
응, 응,
아, 저는 뭐, 제 도토리 할 때마다,
응.
응.
예, 다 들끓었어요.
오.
네.
어떻게 끌어?
물이 모자르지 않나요? 그러면 다.
아니, 아까 좀 전에 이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잠이 안 오신다고 그랬잖아요.
네.
어,
음.
네, 잠이 안 오고요.
어.
음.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네, 이건 꼭 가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음.
매번.
물건을 딱 골랐을 때
네, 매번 그랬어요. 네.
음.
그 느낌은 조사하고 나서가 와요?
그래서 꼭,
아니면 그냥 딱 물건 봤을 때 어느 정도 조금 딱 그 가조사 했었을 때 딱 와요? 어,
가조사하고, 이제 본조사 들어갈 때쯤, 들어가면서,
음, 어,
아, 이미 흐르면서 시작을 하시는.
네.
어, 이거 괜찮네.
본조사 할수록 더 이렇게 실조사하고 하면서 확신이 이제 가더라고요.
어, 어, 음. 그럼 그거를 뭐 어느 정도 잠이 안 오고 어떤 심정이고 뭐 그거에 대해서 그 얘기 좀 해줘 봐봐요.
저는 이번에 최근에 받은 사실 그 진주에 5건 있잖아요.
세 개. 어, 어, 다섯 건.
음.
5개.
예, 그것도 사실 제가 지금 뭐 자금이 크게 여의치는 않아 가지고 그 입찰 보증금이 좀 모자랐어요.
음, 음,
어,
어.
그래서 신랑은 그냥 5개 하지 말고 한 두세 개, 2개 정도 해라.
음,
음,
또 잔금도 이거는 이제 대출이 좀 어려운 어떻게 보면 좀 그 낙찰가를 다 현금으로 내야 되는
음, 음.
음,
음,
그런 물건들이어서
아, 네.
음,
그랬는데 저는 해야 되겠더라고요. 안 하면 너무
음,
어.
후회할 것 같은 거예요.
아.
음,
음,
그래가지고 조금 예, 지인한테 좀 빌려서 입찰을 했어요.
음,
아,
아.
음, 음,
네, 그러고 나서 예, 이제 잔금하고 지금 하는데 지금은 너무 잘했다 생각하고요.
네,
음,
음.
예. 그 정도로 이제 아, 이걸 안 가지면 후회하겠다 막 그게 이게 막 가슴에 막 와요.
음,
음,
네.
음. 그 뭐, 그냥 현금에 맞춰서, 뭐 남편
네.
음,
말대로, 그 두세 개, 다섯 개에서 한 두 개 빼고 한 두세 개만 해도, 어? 그러면 편안하게 갈 수도 있는데, 왜냐면 우리가 조금 돈 빌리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
음, 음.
<laughs> 그쵸.
음.
어. 근데 이제 이걸 꼭 갖고 싶고, 언제든지 이거는, 저 뭐야, 세입자 맞추면서 바로 줄 수
네.
음,
있으니까,
음.
네네.
어,
바로 이거는 만약에 제가 낙찰을 되면
음,
음.
한 물건당 얼마씩 남겠다는 게 너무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고,
음,
음,
음.
네, 그 뭐 보증금 뭐 좀 조금 빌린 거야 뭐 이자 쳐서 주면 되는 거고요.
음, 음,
음,
어.
네, 또 쉽게 또 잘 믿고 또 빌려주는 또 지인도 있고 그래서
그럼요. 아,
음,
네네. 그래서 입찰 들어갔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안 들어가면 후회하겠다라는 그런 막 마음이
음, 음.
음,
음.
들어요.
음.
음,
그날 밤에 그 물건을 이제 마지막 전날, 마지막까지 조사했었을 때,
네. 네.
어, 그 기분이 어때요? 내가 이거, 왜냐면 이제 우리가 이게 입찰을 마음은 분기탱천하지만
음. 음.
음,
2등 할 수도 있고 1등 할 수도 있고,
음.
네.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까지 그 마음의 각오를 갖고 딱 집을 나서나요?
아, 저는 무조건 1등을 해야 된다.
음,
어,
승리하러 가겠다.
네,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네, 그러고 지금 제가 이제 법원은 뭐 청주부터 이번 마지막 진주까지 5군데 이제 법원을 가서 입찰을 봤는데요.
음,
음.
다른 거는 다 어찌됐건 제 계획대로 이렇게 됐는데 진주 물건 이번에 아무튼 현금이 좀 모자라서
음,
음.
음,
잔금도 살짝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대출을 못 받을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진주 물건 같은 경우는 두세 개는 무조건 낙찰을 받아야 되고
음,
음.
두 개는 설사 떨어지더라도 1도
음,
음,
후회하지 말자. 이건 어쨌든 제가 어찌됐건 돈을 낙찰이 되면은 잔금 납부까지 해야 되니까요.
음, 음, 음,
음.
그렇게 좀 약간 마음을 먹고 진주 물건은 입찰을 들어갔고요. 세 개 좀 더 힘을 주고 두 개는 조금 힘을 빼고.
음,
음,
음, 음,
그래도 후회, 만약 두 개가 떨어져도 전혀 후회하지 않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음.
음, 네,
최선의 금액이니까. 본인 사정이.
음.
음.
이제 뭐 자금이 뭐 넉넉한 분도 있지만 좀 부족할 때도 있고
어쨌든, 그치.
음,
음,
또 예, 또 막 이렇게 세가 빨리 나가서
응,
음,
뭐 그 보증금이 빨리 들어오면 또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기는데 조금 세가 늦게 나가는 경우도 있고
응, 응.
음,
그러기 때문에 그렇고 마지막 진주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들어간 케이스예요.
음.
음,
그럴 때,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새가 조금 늦게 나갈 수도 있잖아.
네.
그죠?
음,
그쵸.
그럴 때 내가 어떠한 마음 자세로 좀 느긋하게 있나요?
예.
왜냐면은 또 이제 보통 어떤 사람들은 낙찰 받자마자 뭔가가 막 순리적으로 착착착착착 진행되기를 원하는데
네.
음,
세상살이라는 게 그렇게 안 되는 거잖아.
음,
안 되죠.
이럴 때는 어떤 마음으로 그거를 이렇게 조금 넓게 이렇게 보고 있나요?
음.
다들, 음,
저는 뭐 세는요 언젠가는 그냥 나가니까 제가 원하는 금액이 사실 있잖아요.
음, 네,
그죠.
근데 그거에 그냥 어느 정도 뭐 up down 조금만 해서 그 평균치를 그냥 갖고 소신껏 그냥 시간이 뭐 지나더라도
음, 음,
음,
음,
뭐 1 년이 가더라도 아, 이건 내 물건이고 내가 그만큼 이거 시세 조사를 해서 일단은 믿음을 갖고서는
음, 음, 음,
음,
낙찰을 받은 거잖아요.
음,
그쵸.
근데 그게 지나고 보면 맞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조급할 필요가 전혀 없고 한 달, 두 달 사실 뭐 아직 저는 이제 낙찰 건수가 많지는 않아서
음.
음, 음.
그렇게 오래 그냥
우리 정수 씨가 그 산골짜기로 이사를 가서
끊기네요, 살짝.
빨리 지가,
잘 안 들리세요?
<laughs> 아, 살짝 끊겼어.
방금 말씀한 살짝 끊겨서 방금.
어, 어,
아, 네. 제가 지금 이사 중인데, 네, 저 산속에 있어요.
아,
어,
아,
<laughs>
맞아.
<laughs> 지금은 괜찮으세요?
어. 아, 괜찮아요.
네, 지금 좋아요.
네.
아, 거실 쪽으로 나오니까 괜찮네요.
네네네.
어,
음,
그러면 우리 정숙 씨 낙찰을 받은 다음에 그 세입자가 들어오기 전까지
네. 네.
음.
네.
그 가장 길었다 하면 몇 개월 정도 기다렸어요?
가장 길은 게 이 진주 거 이제 지금 이제 이번 낙찰 전에 대구께 한 달 반?
응. 야, 이씨.
어, 얼마 안 됐는데.
바로죠?
한 달은 그냥 가는 거지.
<laughs>
네.
어. 그게 가장 길었어?
<laughs> 네, 아니에요. 안 길었어요. 네.
아니, 그게 아니고 다른 물건에 비해서 한 달 반짜리가 가장 긴 시간이었냐고.
네, 네.
늦게 맞춘 텀이 있었던 거냐고.
그렇죠. 네.
오,
와, 기술자네.
아, 음,
아니에요. 이렇게 운이 좀 좋았던 것 같고요.
음, 어, 어,
음.
네. 그 전에 뭐 아산거 같은 경우는 뭐 인테리어를 하기도 전에
어, 어.
아,
계약이 바로 됐고요.
그치. 야, 돈이
네. 그
어,
따른다. 어,
창원 거 같은 경우도 그
그러게요.
어, 어,
전 소유자랑 잘 어찌됐건 합의를 해가지고 그대로 그냥 다시 재계약을 하고.
응. 음.
음,
그러니까 낙찰받은 물건에 한 달 반이 가장 긴 시간이었다는 거잖아.
음.
그렇죠.
네.
야.
어,
<laughs>
아직 몇 개 없으니까요, 이사님.
아유, 야, 어쨌든 고수네.
<laughs>
음.
고수네요.
아, 능력, 어쨌든 중요한 거는 내가 낙찰을, 그러니까 물건도 잘
네.
음, 네.
고른 거고, 하고 또 그만큼 갖고 싶은 마음도 열정도 강했고,
음. 음.
음,
그 다음에 또 마음 비우면서 뭐 1년 안 나가도 내가 이거면은 이만큼의 월세는 받을 거야 라는 어떤 단단한 각오가
음.
음,
네, 네.
있었는데, 뭐 그렇게 마음 먹었는데도 뭐 가장 긴 시간이 뭐 한 달 반이었다 하니까
음,
음.
할 말이 없다.
그러네요.
<laughs>
<laughs> 아, 좀 전에 아산 거 얘기하니까 그
아.
네.
아산 물건 그거 어떻게 지금 소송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요?
네.
음,
아, 소송
끝났지?
예, 당연히 뭐 승소 판결 났고요.
응,
오,
어.
네. 그게 이제 9월 말 정도에 이제 소장 와가지고, 네네, 작년 9월 말 정도에 와서 1월 20 며칠 날 정도에
응, 작년? 어, 네.
음,
판결문 도착해가지고 승소 났어요.
음.
어,
어.
잠깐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우리 회원들은 다 아는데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네.
그쵸.
잠깐 이 얘기를 듣기 전에 우리 승지가 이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해줘요.
아, 그때 이제 아산이다 보니까 이제 저랑 대표님, 이사님하고 아산 스파레쥬에 있다가 그럼 구경 가자 하고서
응, 어, 어, 응.
음,
단독주택을 갔죠. 그래서 맛있게 이제 바베큐 준비를 하고,
이게 잔금을 치른, 뭐야, 그렇게 얘기하면은 저기 얘기인 거고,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잔금을 치른 날인 거죠. 그날.
아,
아니요, 치르고 지났죠. 그때 이제
치르고 지난 거예요.
응, 응,
오셨을 때는. 예.
며칠 지났었어요?
응.
3일, 4일 정도
3일, 4일 잔금을
응.
된 것 같아요. 예.
따끈따끈할 때.
치르고, 그다음에 그 전에 있던 소유자한테 들어간 출입문 비번부터 시작해가지고
음,
응, 응,
그렇죠.
다 양해를 구해서 이제 대청소를 하고 있었을 때,
응, 응, 응. 아, 맞아.
네네.
우리가 서울 본사에서 집 구경 가자. 어차피 스파레쥬
응,
네.
근처니까 가서 구경하고 저녁에 그 다 정리도 안 돼 있는 집에서 고기를 먹고 있는데 전 소유자가 와가지고 이거는 내 집인데 왜 허락 없이 들어왔냐.
응, 응. 바베큐. 응, 응, 응.
이렇게 하면서 경찰관이 출동을 했고, 이 집에는 롤렉스 시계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노트북, 뭐
그렇죠.
아이고야.
상추,
충전기,
그치.
파.
<laughs>
해주 목걸이도 있었고, 롤렉스 시계도 있었고, 뭐 그랬다고.
어, 음,
와.
네.
네네네. 그죠. 그렇게 뒤집어 씌워서 그 이제 소송이 진행이 됐는데
네.
응,
여기 이제 허위 소송이 된 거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작년 9월에 그 판결을 받았다는 거죠. 그죠?
응,
자, 그다음부터 얘기해 줘봐요, 이제.
판결문은 1월 25일인가 26일 날 났고요.
음, 네.
이제 소장 받은 게
음,
음, 음.
9월 말 정도?
음,
네.
응.
그다음에
그다음에 지금 그러고 나서 2월 말 정도 돼가지고 항소장이 또 도착했어요.
항소장?
네.
어, 상대방한테서?
오.
응,
네네. 이제 변호사비랑 요거 이제 청구하려고
어, 어, 어,
응,
아,
예, 하는데 접수가 됐더라고요.
어,
응,
아,
네, 그래서 일단 지금
어, 어, 어,
항소장을 받았고 그 변론에 대해서는 이제 항소장 있으면은 그 재판 기일이 잡혀야 되잖아요.
네.
어,
응,
근데 그쪽에서 이제 그 변론해야 된다는 뭐 그 내용을 뭐 연기 신청서로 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어,
응,
그래서 지금은 네, 그 상태예요, 또 다시.
응,
잠깐만 지금 헷갈릴 수가 있어.
그렇구나. 네.
응,
네.
그지?
응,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100% 그 소송을 그 우리 변호사가 해가지고 승소를 한 거잖아요.
응,
그렇죠. 그렇죠.
네네. 승소를 해서 우리가 그때 상대방한테 그 허위 소송,
응, 응,
네.
그다음에 그걸 하기로 했었잖아요. 민사로.
음,
민사로, 아, 소송 사기요?
어,
응,
아, 그건 이제 소송 사기까지는 제가 이제 형사로 넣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어, 어,
응,
네, 넣진 않은 상태였어요. 변호사님하고
어, 늦지 않은 상태.
음,
상의해서.
어,
네, 넣을까 말까 너무 괘씸하기도 하고
어,
응,
그랬는데 그래서 일단 뭐 그 첫 그 민사에 대한 거 판결문을 받고
음,
응,
이제 변호사비를 청구하려고 들어갔더니
음, 음.
응,
딱 그날 전날인가? 그날 이제 항소장을 접수했다고 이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그 정숙 씨한테 항소장을 접수했다는 거죠.
어, 네.
응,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본인이 소송을 져놓고,
네.
그렇죠.
응,
어, 그러니까 설명을 잘해줘야지 헷갈려야 사람들 모르는
불복하겠다는
아, 네네네.
사람들은.
괘씸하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승소를 해서 우리 정숙
응,
네.
씨는 소송 사기로 해서 소송을 할까 말까 고민을 살짝
응,
그렇죠.
하고 있었는데
네.
응.
그 사이에 상대방은 소송에 져놓고 그
네.
네.
거짓말을 해놓고 항소를 했다는 거잖아. 항소장이 접수됐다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그죠? 항소장의 내용은 어떤 거예요?
음.
그 내용을 못 적어가지고 지금 그 연기 신청을 하는
어.
할 말이 없으니까.
상태예요.
아, 항소장을 해놓고 거기에 내용을 못 적어가지고 연기 신청했다 이거야?
항소를 했는데 뭐죠?
재판을 지연해야 되니까.
어,
접수만 해놓고 네, 변론 기일까지 이제 그거를 뭐 이렇게 내용을 내야 되는데 못 내니까 그 연기 신청을 해놨다고 그러더라고요.
응. 네. 응.
아이고야.
음. 자,
아,
음.
그러면은 이심을 청구한 상태예요. 대표님이 아직 안 잡힌 상태고, 네.
음.
소송 비용 확정 신청과 소송 사기는 나중에 하는 걸로 하죠.
어, 어.
더
라고 하셨네요.
네네네.
쌓이면,
네네네.
어.
더 쌓아서
그러니까 어쨌든 소송 사기는, 그러니까 어쨌든 그 마음을 안 하려고 했었는데, 이거는 꼭 해야 되겠네요. 그죠?
꼭
정숙 씨.
아니 그래서 정말 네 저도 너무 괘씸하고
해야겠네요. 네.
어,
이번에 아니 아 정말 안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음,
음.
음.
네 소송 사기하고 무고죄 해가지고 제가 반대로 형사 소송을 진행을 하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어요.
그러네. 음,
어, 진작에 마음을 먹었어야지. 하니까 나 할 때 뿌리를 뽑았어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이제 못된 사람은 그냥 아니 봐주면 안
어,
끝까지.
되겠더라고요.
네, 봐주면 안 돼요.
어.
음.
그날도 황당했잖아.
소장을. 네.
우리 그래서 그 거실에
네.
네.
앉아가지고, 어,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도기안. <laughs>
<laughs> 경찰이 와가지고.
주민번호 뭐 이렇게 하고 <laughs>
음.
아,
네, 각복선 뭐 이러면서 하고.
네.
아.
<laughs> 아, 네네네.
아, 황당했죠. 아,
음.
진짜 황당했습니다. 아.
음.
근데 그때
음.
네.
가장 그 기억나는 멘트 기억나, 승지?
기억나죠? 경매 처음 하셨나봐요. 막 이거
그 대려 거기서.
맞아요.
처음이신가봐요. 예.
그때 이제 맛있게 고기를 구워 먹고 있는데 그 여자분이 거실로
네.
음.
들어오더니 명도라는 게 있는 거예요.
아.
응, 응.
집을 낙찰받으면 자기를 명도를 해서 돈을 주고 이 집에 들어와야
응. 응. 협의를 봐야 된다.
네.
되는데 들어왔다고 이러면서
응.
네.
그러면서 <laughs> 경매를 처음 하시나 봐요 <laughs> 이러는 거야.
음.
아.
음.
그래서 그때 대표님도 있고 나도 있고 우리 승지도 있고 여러 명
응.
처음이요?
<laughs>
그래서 서로 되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당황해야 되잖아요. 원래 그런 말 들으면.
네.
근데 다 멀뚱멀뚱 있으니까 <laughs> 본인이 놀래가지고 손 덜덜덜덜 떨으면서 약간,
어, 어,
아.
음.
벙쪄가지고 그래서 참,
아이고야.
작전이 안 먹히니까, 응.
경매 그 구수님 앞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뭐, 유튜브 방송을 안 봤나
음.
예.
봐.
음.
<laughs> 그죠, 그죠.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되고 있네요.
네네.
그래서 그거를 그 이후에 카페에 글을 안 써주니까 스토리가 전개가 안 되잖아, 정숙 씨.
네. 아, 네. 요거는 제가 못 썼죠.
아.
네. 바로 또 올려서 또 알려드려야죠.
그래야 우리 회원들도
네네.
음.
그 시리즈를 읽으면서 이렇게 되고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정말 이렇게 봐주려고 해도 안 되는 거지.
음.
진짜 이거는 그죠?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아. 나중에 그냥 싹싹 빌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이거 너무 재밌네요. 이게 항소 걸고 나서 그 변론 기일을 내용이 없으니까
사유 내용이 없어서.
네.
연기를 했다는 게 이게 너무 웃긴 것 같아요. 너무 괘씸하고 진짜 할 일 없다라는 게 빡 느껴지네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성질만 욱한 거지,
음.
네.
그지?
그렇죠. 일단 지르고 보고.
네네.
이제 그게 부족하니까.
어.
아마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이 내용이 뭐냐 이렇게 궁금하시면 우리 네이버 그 카페, 대한공명사 카페에 가시면 풍요롭게 이렇게 검색하시면 이 내용이 시리즈로 나와 있을
네. 응.
음.
거예요. 우리 정숙 씨는 지금의 내용을 좀 올려줘야 사람들이 아 이렇게 되고 있구나 이렇게 그동안 스토리를 좀 알죠, 그죠?
네.
음.
네네.
마무리를 안 해줘. 왜?
궁금했잖아요.
<laughs>
아, 제가 보기에는 그쪽에서는 이건 뭐 변론을 준비할 게 없기 때문에 네, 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변호사님하고 준비해가지고 이제 소송사기나 요거 준비를 하면서 그렇게 하려고 생각은 했는데,
어. 음.
네.
음.
네, 그런 상황이에요.
이제
일단 글은 네,
음.
음.
올려서 알려드려야 되겠네요.
네.
네네네네. 그쵸.
음.
그 돈 받아가지고 또 다른 물건 도토리로 갑시다.
아, 네.
너무 좋다.
이건 맞네요.
그지?
네.
네.
다시 보물로 채워야지.
네.
응.
알겠습니다. 네.
네.
어쨌든 정숙 씨 그렇게 그 가슴 떨림을 언제까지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할 때마다도 떨리는 것도 사실이지만
음. 음.
음.
저는 모르겠어요. 아직 기한은 안 정했고요.
응,
계속 하고 싶어요.
음,
어찌됐건 계속.
응.
언제쯤이면 뭐 그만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
아, 평생 해야지.
네.
지금으로서는 네, 계속 떨림 느끼고 싶고 계속 계속 하고 싶고요.
응,
경매 투자를.
음.
음,
음,
좀 전에 정숙 씨 말 중에 계속 떨리고 싶다.
네. 어,
그러니까 기분 좋은 떨림이잖아.
네, 그죠.
그렇죠.
아, 네.
이게.
네.
그죠? 왜냐면은 어차피 그때 한참 쓰다 보면은 이렇게 눈 감고도 옛날에는 틀릴까 막 아까 연필로
네네네.
음, 음, 네네.
살짝 쓰고서 이렇게 지우개로 지운다 했는데 이제는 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동적으로 막 손이 갈 텐데
음,
응,
그래도 그 쓸 때마다의 어떤 그 설렘?
응,
음, 떨림.
떨림?
음,
이거는 정말 기분 좋은 떨림은 그
네,
맞아요.
엔돌핀이 나오는
네,
음.
그런 걸 것 같아요.
네.
아, 이런 떨림을 많이 느끼면 젊어지지 않겠어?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삶의 활력소니까요. 네,
떨릴 일이 없잖아요, 평소
어,
네,
살면서.
어, 그렇지.
기분 좋은 떨림을 어디서 느끼나요?
그죠.
네.
나이 50, 60, 70이 돼도 계속 입찰 보면서
음,
음,
재산을 증진시키면서
음,
음,
이 감성을 느낀다 하면 이것 또한 행복할 것 같다는
맞아요.
음,
생각이 우리 정숙 씨 얘기 들으면서 드네요.
네.
음.
응.
네.
왜?
아, 우리
너무
어,
산골짜기 계신 우리 정숙 씨,
네. 네.
와이파이 빵빵하게 해달라고 그러세요. KT에다가.
네.
여긴 KT가 안 들어오고요.
어,
스카이라이프 하나밖에 안 들어와요.
어머, 어머.
LG도 안 들어오고요.
뭐가 들어온다고?
스카이라이프 하나
스카이,
스카이라이프 이제
들어오고, KT 안
아,
KT에서 뭐 스카이라이프로 같이 해가지고
들어오고, LG 안 들어오고.
어,
어,
네.
요즘도 스카이라이프가 있구나.
어느 정도 산골이에요, 거기가?
어, 그 주택이 한 10가구?
그 산에.
오,
네, 산 밑에.
어, 조금 무섭겠는데?
음,
TV는 들어오는 거지. 인터넷. <laughs>
네, TV 인터넷 어제 설치했습니다.
어,
아, 네.
그치. 기안옥션 봐야지.
음,
가야죠, 네.
어.
카페 글 올리셔야죠.
아,
네, 그래서 그럼요.
음,
알겠,
인터넷만 되면 되죠. 뭐 산속이면 어떻고 뭐 섬이면 어때요?
어, 아, 아,
인터넷만 되면 됩니다.
음, 네.
그쵸. 네네네. 우리 정숙 씨, 정말 늙어서까지 그 흥분되는 가슴 떨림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응.
감사합니다. 많이 코칭해 주세요, 이사님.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